자, 오늘 이 한 문장. 자, 우리 지금 기내에서 영어 표현 배우고 있죠. 보세요. Which would you prefer? 이건데 여기서 강세가 어디냐면은 여기 for에 강세가 있어요. Prefer 이렇게, prefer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선호하다 이런 뜻이에요. 선호하다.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그래서 which는 언제 쓰냐면 선택을 할 때 쓰는 거예요. 선택을 할 때. 두 개 중에서 선택할 때. 두 개 중, 근데 여기서 또 내가 두 개 중에서 선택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럼 세 개만 안 돼. 또 이런 질문 또 막 하신다고. 세 개도 괜찮아. 근데 주로 이제 두 개 중에서 하는데 세 개도 될 수 있고 네 개, 다섯 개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경우에 정해졌는데 선택할 경우에는 which를 써요. 그러니까 배스킨 라빈스 거기 31에 가면 31가지의 맛이 있죠. Flavor가. 그때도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때는 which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두 개 이상일 때 which를 쓰고 세 개 이상일 때 what을 쓰는 거예요. 세 개 이상일 때.
What?
네, 세 개 이상일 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거 써야 돼 할 때, 아, 선택의 어떤 뉘앙스가 강하면 which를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ich would you prefer? 이거 뭐냐면, 이게 아니라 삼남만사 would you가 아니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You, would you, which would you prefer? Fish or beef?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내에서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그냥 fish를 먹습니다. 왜냐면 부드럽고 맛도 괜찮아요. 근데 이 beef로 먹으면 주로 기내에서 beef로 먹으면 제 경험은 질겨 되게. 이 소고기잖아요. 그렇죠? 자, 돼지고기 뭐라고 그래요? Pork. 그죠? 여러분 다 기억나죠? 선전 같은 거 많이 봤죠? 선진 포크. 그런 거 있잖아요. TV도 좀 봐야 돼요. TV도 안 봐. 마트도 안 가. 그냥 오직 집콕, 방콕 이러면 안 돼요. 돌아다니셔야 됩니다. Pork은 뭐야? 돼지고기. Beef는 소고기. 그래서 보세요. Which would you prefer? 시작. Which would you prefer? Fish or beef? 이렇게 되는 거죠. Which would you prefer? 시작. Which would you prefer? Fish or beef? 카스코에 갔더니 beef라고 크게 써 있더라고요. 소고기. 그다음에 pork 뭐야? 돼지고기. 그렇죠? Fish 물고기, 생선. 됐죠? 이 정도 좀 알아두세요. Which would you prefer? 아시겠죠? 정리 잘 하시고요. 자. 오케이.